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자, 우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으로 신약성경 요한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총 칠십일 절의 말씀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요한복음 육 장 우리 공부하고 있어요. 단락은 네 개의 단락으로 나눌 것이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지금 첫 번째 단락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 공부하고 있습니다. 오천 명을 먹이시다. 바로 오병이어 기적 사건을 언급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우리는 지금 육 절의 말씀까지 공부 마친 상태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 빌립을 딱 꼬집어서 지금 이렇게 물어보셨죠. 우리가 어디서부터 빵을 사와서 이 사람들을 먹게 할 것인가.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빌립을 시험하기 위한 그런 의도였었고 예수님 자신께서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알고 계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던 육 절까지였어요. 자, 오늘 칠 절 말씀 이어서 나가보실까요? 자, 교재는 오십일 페이지입니다. 단어장은 육십일 페이지 십오 번부터 참고하세요. 빌립보와 이에스니 고타에다. 자, 고타에로 답하다, 대답하다. 빌립은 예수님께 대답했다. 자, 인용부호 열리면서 칠 절 끝에서 인용부호 닫혔습니다. 히토리 히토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스코시즈츠 여기서 또 끊으세요. 자, 스코시라고 하는 말은 조금 또는 약간. 즈츠라고 하는 말은 접미어로 간주합니다. 분배, 나눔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뭐뭐씩이라는 말이죠. 조금씩 이렇게 가겠죠. 도루니시테모. 이 도루라고 하는 동사 원형을 사용했습니다. 가지다, 취하다, 들다 라고 하는 말이죠. 자, 나니나니니 시테모 문형의 숙어입니다. 뭐뭐라고 해도 라고 하는 말이 직역이죠. 취한다라고 해도, 가진다라고 하더라도 니하쿠 데나리노 판데와 여기서 끊을게요. 자, 데나리라고 하는 말은 화폐 단위입니다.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말이죠. 우리가 보통 일 데나리온, 그것이 노동자의 하루 품삯을 가리킵니다. 그렇다면 이백 데나리온은 약 팔 개월치의 노동임금에 해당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 무리를 먹이는 데에 어느 정도의 비용이 지금 들어갈 것인가? 굉장히 많은 돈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지금 시사하는 바이죠. 빌립은 지금 돈으로 예수님께 얘기를 했어요. 다리마세. 자, 기본형은 다리로가 기본형이죠. 충분하다, 족하다. 이 그룹의 상일단 동사예요. 자, 루를 떼어내버리고 마스형으로 보냈고 마스를 부정으로 보냈죠. 충분하지 않습니다. 의역하면 모자랍니다. 라는 말입니다. 칠 절 정리해 보시죠.
ピリポはイエスに答えた。一人一人が少しずつ取るにしてもにひゃくデナリのパンでは足りません。 빌립은 예수님께 대답했다. 한사람한사람이 조금씩 가진다 하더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빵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모자랍니다. 빌립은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얘기한 것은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을 먹일 수 있을까 방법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빌립은 돈으로 그 말씀에 대한 응수를 했네요. 자, 칠 절 말씀이었고요. 자, 팔 절 말씀 넘어가 보시면 여기까지입니다. 弟子の一人 끊어보세요. 가운데 나와 있는 이 の라고 하는 조사, の라는 조사도 참 여러 가지 뜻이 많이 있죠. 소유를 가리켜주는 뭐뭐의라는 말, 그 다음에 소유 대명사, 것이라고 하는 뜻을 가리킬 때 동격의 의미를 가리키는 뭐뭐인이라는 말이 있고 주격조사로 해석하는 뭐뭐시, 뭐뭐가 이런 걸로 해석할 때도 있고 그 다음에 동사의 해석을 대신하는 の의 용법도 있지요. 제가 지금 한번 이 정도만 기억하고 계셔도 の는 크게 해석하는데 무리 없습니다. 다시 뭐뭐의, 뭐뭐것, 뭐뭐인, 뭐뭐시, 뭐뭐가 주격, 동사의 해석을 대신하는 の. 여기서 の는요, 바로 뭐뭐인이라는 말의 동격으로 한번 처리해 보겠습니다. 제자인 한사람. 시몬 페테로노 교다이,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안드레죠. 예수님께 말했다. 팔 절 정리해 보시죠. 弟子の一人シモン・ペテロの兄弟アンデレがイエスに言った. 제자인 한사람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님께 말했다. 팔 절 말씀이었습니다. 자, 구 절로 넘어가 보실까요? 자, 여기까지. 안드레가 말했다. 그러니까 자, 인용부호 열리면서 구 절 끝에서 인용부호 닫힌 부분. 바로 안드레 제자가 얘기하는 부분입니다. ここに 여기에 大麦のパンいつつと 자, 오무기 한자는 지금 대맥이라고 나왔는데요. 이거 그냥 보리라는 말로 해석해도 됩니다. いつつ 다섯 개. 우리는 이렇게 읽는 수를 서수라고 합니다. 숫자 오라고 하는 말 뒤에 오꾸리가나가 이렇게 쯔라고 하는 말이 나올 때는 이거는 고로 읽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기수로 읽는 것이 아니라 서수로 읽는 것을 표시해 주는 겁니다. 다섯 개.
魚にひきを 생선 두 마리를, 물고기 두 마리를 持っている 가지고 있는 少年がいます 소년이 있습니다. 자, 마침표, 마침표가 찍, 찍혀지면서 일단 문장이 끝났단 말이죠. 문장이 끝나고 でも 그러면서 쉼표가 찍혀요. 이러한 품사는 거의 십중팔구 접속사로 간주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감탄사나 접속사인 경우가 많아요. 여기서 でも는 접속사, 그런데 라는 말이에요. こんなに 이렇게 大勢の人々では, 자, 大勢 많이 또는 많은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人々 사람들, で라는 조사 따로, は라는 조사 따로따로 해석할 겁니다. 여기서 で는 뭐뭐로, は는 은는, 많은 사람들로는 それが 그것이, 자, それが 가리키는 대명사는 바로 大麦のパンいつつ魚にひき를 가리키는 것이죠. 그것이 何になるでしょう. 일단 직역으로 먼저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명사 になる 뭐뭇이 되다. 何라는 말은 무엇, 무슨, 몇, 무엇이 되다라는 말이겠죠. 그리고 でしょう라는 말은 사전상의 직역은 뭐뭐이죠, 뭐뭐겠죠, 뭐뭐하죠 라는 말이 직역인데, 예, 그것이 무엇이 되죠? 이런 말이 지금 직역인데요. 이건 너무 정말 어색하죠? 의역이 정말 필요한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이 정도 좀 의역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무 소용이 없지 않겠습니까? 이런 의미입니다. 구절 정리해 보시죠. ここに大麦のパンいつつと魚にひきを持っている少年がいます。でも、こんなに大勢の人々ではそれが何になるでしょう。 여기에 보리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갖고 있는 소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로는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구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십 절 말씀 또 넘어가 보실까요? 자, 십 절 여기까지. イエスは言われた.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人々を座らせなさい. 자, 기본형은 座る라고 하는 동사에서 시작한 것이죠. 앉다라고 하는 일 그룹 오 단 동사입니다. 어미 변화시켜줬습니다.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주시고 せる라고 하는 시에키 사역형의 조동사를 붙여준 꼴이죠. 뭐뭐하게 하다, 뭐뭐하게 시키다, 앉게 하다라는 말이죠. せる라고 하는 것은 금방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사역형의 조동사입니다. 그러나 생긴 것이 이 그룹 동사같이 생겼죠. 그래서 る를 떼어내버리고 なさい라는 말 붙였어요. 품사는 조동사인데 동사같이 생겼으므로 동사의 활용을 빌려서 사용할 수 있는 조동사입니다. 사람들을 앉게 하시오. その場所には 그 장소에는 草が 풀이 たくさんあったので. 자, 여기서 たくさん이라고 하는 말은 많이 또는 많은 이라는 말이에요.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 조금 아까 구절에서 나왔었던 大勢라고 하는 이 단어와 해석은 동일합니다. 大勢와 たくさん을 두 가지를 비교 말씀드릴게요. たくさん이라고 하는 말은 사람, 사물 두 가지에 다 사용할 수 있는 것에 반면에 大勢라고 하는 말은 사람에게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たくさん의 범위가 조금 넓죠? あった는 ある의 과거 시제, 있었기, ので의 원인 이유 때문에. 男たちは 남자들은 座った 앉았다. その数は 그 숫자는 およそ 부사입니다. 대강, 대략, 대충, 五千人であった. 자, である의 시, 그 과거 시제로 바꿔준 것입니다. 대략 오천 명이었다. 십 절 정리해 보시죠. イエスは言われた。人々を座らせなさい。その場所には草がたくさんあったので、男たちは座った。その数はおよそ五千人であった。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사람들을 앉게 하시오. 그 장소에는 풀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남자들은 앉았다. 그 숫자는 대략 오천 명이었다. 남자들만 오천 명. 아이들과 또 그 뭐 아내들도 있었을 것이고 여자들도 있었다면은요. 예, 굉장히 뭐 이만 명 정도의 숫자가 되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얘기하고들 있죠. 목사님들 설교들 말씀에서 보시면요. 자, 십 절 말씀이었습니다. 자, 십일 절 말씀 넘어가실 텐데, 자, 십일 절 여기까지. そうして 그렇게 해서 イエスは 예수님께서는 パンを取り. 자, 取り는 아까 나왔던 동사입니다. 取る입니다. 가지다, 취하다, 들다. 자, 들다 한번 선택해 볼게요. 일 그룹 오 단 동사죠. ます형 고치세요. 取ります. 자, ます 앞에 取り. 쉼표 찍고 동사 ます형 중지법. 빵을 들어서.
感謝の祈りを捧げてから. 자, 捧げる가 기본형입니다. 드리다, 올리다 라는 말인데요. 혼자서 해석하지 마시고 祈りを捧げる 한꺼번에 묶어서 관용구 처리하세요. 기도를 드리다. 자, る를 떼어내고 てから 뭐뭐 고 나서 감사 기도를 드리고 나서 座っている人たちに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分け与えられた.分ける라고 하는 말에 나누다라는 동사와 与える라고 하는 말에 주다, 부여하다 두 가지 동사가 합쳐져 있는 복합동사입니다. 그리고 与える에서 る를 떼어내버리고 られる라는 조동사 붙여서 존경으로 처리하죠. 자, 그래서 分け与える는요, 분배하다, 나누어 주다라는 말이거든요. 자, 존경이니까 나누어 주셨다. 魚も 물고기도 同じようにして, 자, 同じように는 같은 식으로, 동일한 방법으로, して 해서, 같은 식으로 해서, 어떻게 같은 식으로요? 감사기도 드리고 나누어 줬다는 것이죠. 彼らが 그들이, 男 남자들을 말하는 거죠. 望むだけ, 자, 望む는 바라다, 원하다. だけ라고 하는 조사를 잠깐 설명드릴게요. 우리가 だけ라고 하는 조사는 지금까지 많이 봐왔던 뜻은 한정을 가리켜주는 뭐뭐만, 뭐뭐뿐 이렇게 해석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그런 한정을 뜻하는 뜻이 아니에요. 한정의 분량을 뜻합니다. 뭐뭐만큼 이런 뜻도 있어요. 望む가 바라다, 원하다죠. 원하는 만큼 与えられた. 자, 이 부분 られた죠. られた도 존경으로 처리하죠. 그래서 원하는 만큼 주셨다. 십일 절 정리해 보시죠. そうしてイエスはパンを取り、感謝の祈りを捧げてから座っている人たちに分け、分け与えられた。魚も同じようにして彼らが望むだけ与えられた。 그렇게 해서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어서 감사 기도를 드리고 나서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셨다. 물고기도 동일한 방법으로 하여서 그들이 원하는 만큼 예, 주셨다. 자, 우리가 오늘은요 십일 절 말씀까지 한 번만 또 끊어보시고 다음 시간에 십이 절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자, 今日はここまで。今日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またね。